아, 완전 맛있는.
아들 좋고 딸 좋고.
열여덟 딸기 같은 어린 내 순정
싸, 싸, 싸.
너만
또, 또 넘어간다, 또 넘어가. 사, 갈간 태우는 서양강 처녀 남이야 싸, 싸, 싸.
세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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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근데 근데
시집을 가고 쌈도 몰라요. 아, 미운 사랑.
잘한다. 아 이렇게 잘하는데.
남쪽 나의 고향
언니 그냥 놀아.
어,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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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언덕 위에
위에 조가산
좋다.
진짜 같은
있음.
좋다.
짜자잔 짜자자자잔 그다음 뭐야?
짜잔.
아, 이 집은 신부도 안 들어와, 그 주변에서.
짜자잔 춤을 없이
아니, 신, 아니, 씨, 앉아. 사람도 없나?
불러주
못
아 이렇게 하는구나.
못 잊을 사람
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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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리야, 짜, 짜.
어, 쫓겨나겠다, 쫓겨나겠다.
자, 잠시 맡겨냈던 돈을 전달식 하겠습니다.
그러면은 10만 원 채우고 못 들어요.
어, 어, 자, 자, 자.
여기는 사이다 마음이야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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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자, 어, 기쁜 마음으로
알았어.
아 너무 어려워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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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에 이제 오늘 이제 더 이상 장난치는 게 아니고
뭐야? 또 인간성이 더 더럽다니 큰일 나네.
어, 그럼 어떻게 해야 돼?
진짜야, 그지? 이 돈을 우습게 보지 마.
받고 싶지 언니.
어, 아니, 왜 웃어?
알았지? 자, 이게 전달할 때,
인간성이 더러우면 안 된대.
응.
전달할 때,
인간성이 좋대잖아. 이거 뭐지?
전달할 때 그냥 전달하지 말고 이후에 올라가서 큰
응.
아, 아까 이게 향이 났는데 이게
절을 하면서
절까지 해야 돼? 아, 돈.
10만 원 아니 왜냐면 10만 원이기 때문에
한번 먹어봐.
아니, 돈 주면서 절까지 하는 건 어떻게 된겨?
그래야지 그래야지
아, 다 공짜로
나하고 맥주 맛.
자 가.
준 게 거기에 또 보상해야 되는데.
아, 노래를 해, 그냥.
이거 먹어 먹어봐요.
절까지.
맛이 이상한데?
아니 그러면 이 주는 사람이 노래하는 걸로
응. 아이고,
이거는 다 맛있어.
할까?
응.
이거는.
아
어 좋아요.
아니 주는 사람이 노래하는 걸로.
이게
그거 너무 좋아요.
자 박수 세 번 시작.
오!
만장일치로 통과됐어.
아, 침, 아, 침으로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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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 준비.
여기 완전히 막무가내야, 막무가내.
어떻게 하라고?
아 맹물 맛이야.
아 그냥 갖다 줘.
이거 맹물 맛이에요.
그 사람이 받은
응, 맹물
전달식.
사람이 노래하는.
맛이네.
자, 받은 사람이 노래하는 거야.
아, 아 이거 진짜
오빠, 받은 사람이 노래하는 거야.
받은 사람 노래하는 거야? 그럼 재미없을까?
아니야 준 사람도 노래도 돼. 준 사람이 먼저 노래도
아우. 아 맘대로 맘대로.
근데 침을 하도
돼.
닦아줄게. 야, 침, 어, 침도 소, 야, 침도 나눠 먹자.
좋아 로얄 젤리 로얄 젤리.
저거 돈 받기도 겁나게.
야, 언니 언니 침 없죠?
어, 너 진짜. 돈 받기도 겁나게 줘.
12시 40분이.
아, 나! 아유 배 아파. 언니 침 고기 가져 고기 고기.
침도 나눠 먹는 거야 침도. 언니 언니 그쪽 언니 그쪽 난 이쪽.
자, 아니 자,
야, 인간성 좋고 돈 많은 사람이 누구냐 도대체.
야, 야.
아우 잠깐 가만있어 봐.
궁금해.
자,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자, 준비. 아니 여러, 여러분,
인간성 인간성 인간성
다 빨개 빨개.
여러분, 여러분 돈이 많은 게 인간성 좋은 사람 주는 거야.
인간성 좋은 사람.
근데 나머지는 인간성 더러운 사람이고 좋은
그게 중요해. 그게 중요해.
그 사람 딱 한 사람.
사람이고. 자, 하나, 둘, 셋.
아니 그냥 주는 게 아니야.
아, 인간성 좋은 사람.
자, 그냥 주는 게 아니야.
아 너무 어려워져.
전달식 어떻게 그냥 줘 인간.
자, 두두두두두두두두두.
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